수가, 할미 나물하러 간다.
내 어린 시절 산나물 채취의 달인이셨던 우리 할머니는 이렇게 집을 나서면 왜소한 체구보다 더 큰 나물 가마니를 등에 메고 돌아오셨습니다. 할머니가 가마니를 마루에 펼쳐놓고 산나물을 다듬기 시작하시면 향긋한 향기와 궁금증에 나는 종알종알 신이 났습니다.
할머니, 이건 뭐예요?
그건 두릅이란다.
그럼 이건?
이건 더덕이요. 자, 한번 묵어봐.
할머니가 종지에 담아둔 막된장에 툭 찍어 입에 넣어주셨어요. 우와, 입안에 상긋이 퍼지는 산나물의 향과 맛에 저절로 눈이 떠졌어요.
할머니는 이렇게 산나물을 다듬을 때 가장 행복해 보이셨습니다. 화창한 날이면 다른 할머니들과 함께 중앙시장에 있는 새마을금고 앞에 그늘에 앉아 소쿠리를 내놓고 손질한 산나물을 파셨습니다. 어느덧 어른이 되어 첫 월급을 탄 나는 할머니에게 선물을 할 생각에 행복했습니다. 이제는 연세도 많으시고 지병까지 있으신 할머니는 시장 신발가게를 가는 길에도 숨이 차서 몇 번을 멈춰 쉬셨습니다. 그래도 익숙한 새마을 금고가 보이자 환한 미소를 보이셨어요. 할머니가 나무를 파셨던 그때처럼 새마을 금고 앞 그늘에 함께 앉아보았습니다.
다른 할망구들은 목이 마르면 이 새마을금고에 들어가서 물을 가득 담아오는데 나는 폐가 될까 눈치를 보고 있었는데 한 남자 직원이 물을 담아가시라며 괜찮다며 선이 웃더라. 어찌나 마음이 시원하든지.
그때부터 새마을 금고를 볼 때면 마음에 시원한 바람이 분다고 하셨습니다. 산나물을 해다 자식들 공부시키고 손녀에게 사탕값을 쥐어주시던 할머니는 새마을 금고 그늘을 가게터 삼아 그 시절을 살아내셨던 거였습니다. 그날 저녁 할머니는 나에게 그 옛날의 새마을 금고 통장을 보여주셨어요. 통장은 할머니의 삶이 그대로 묻어 산나물 향기까지 배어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산나물이 새마을 금고 통장 안에서 자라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할머니의 산나물 통장을 본 건 그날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요. 얼마 후 귀한 생을 마치셨습니다. 모든 것이 사무치게 그리운 날들이 있습니다.
삶이 뜨겁게 느껴져 선선한 바람이 그리울 때마다 더욱 그러합니다.
수가!
그럴 때면 작은 그늘과 선이 웃으며 물 한 잔을 내어주고 있을 누군가를 생각하며 마음을 다독여 봅니다. 모든 게 다 괜찮다.